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로스트아크를 해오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했던 꿀팁들 가지고 왔습니다. 천천히 같이 보시죠. 첫 번째, 화면 설정창 비디오에서 그림자 품질을 낮추는 겁니다. 다음은 환경 설정 메뉴키 변경입니다. 첫 번째로는 로스트아크 샵 에프사로 변경, 다음은 펫 마이너스 기호로 변경입니다. 저는 아이템 창에 에프 일을 탈 것으로 해놨고요. 에프 이는 노래고 에프 삼 경매장이죠. 그리고 이제 에프사는 변경된 로스트아크 샵입니다. 로스트아크 샵 자주 열어보게 되는데 에프사로 변경해 놓으면 편리하게 키 하나로 변경할 수 있고요. 다음은 펫 기능 마이너스 기호인데 펫 기능 정말 많이 씁니다. 창고 정리도 하고 아바타도 입혀야 되고 우편도 해야 되고 원격 수리도 해야 되고 정말 많이 열어보는 펫 기능 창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기호로 해놓게 되면 매우 편리하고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아이템 자동 획득 설정이라고 있는데 티어 삼으로 변경해 주세요. 그렇게 되면 잡템들 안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영지에서 M 맵을 열게 되면 제가 제 캐릭터가 기존에 있었던 영지를 볼 수가 있고요. 여기서 waypoint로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. 탈출의 노래를 부르게 되면 제가 영지 오기 전에 있었던 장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탭키를 누르게 되면 맵이 나오는데 Alt 마우스 좌클릭으로 바로 waypoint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로웬 전투구역에서는 세력 말밖에 사용할 수가 없는데 즐겨찾기 탑승을 이용해서 세력 말과 내가 자주 쓰는 탈 것을 즐겨찾기 해놓게 되면 로웬이든 마을이든 어딘지에서든지 편리하게 탈 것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영지입니다.
영주님, 돌아오셨군요.
영지에서 농장 생산을 보게 되면 영지 내에서 수집한 재료들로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어요.
기다리고 있었답니다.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?
저는 이 아이템들은 오레아랑 그리고 이제 요리를 제작하는 데 많이 씁니다. 저는 이제 최상급 오레아를 이용하게 되는데 최상급 오레아를 오레아는 낚시, 수렵, 고고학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. 다음으로 요리는 낚시랑 수렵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채집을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한 줄은 수렵, 한 줄은 낚시, 두 줄은 고고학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. 파견 의뢰소의 파견은 꾸준히 보내주게 됩니다. 특수 임무보다 일반 임무 꼬박꼬박 다 풀로 채워서 보내주고 있고요. 그렇게 모아놓은 인장들로 뭘 하냐? 저는 모험의 인장으로 바꿔서 현재 가루를 만들게 됩니다. 현재 가루를 만들어서 특보작하는 데 이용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사람들한테 팔아서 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현재의 돌을 만들어서 팔아주거나 사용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머, 영주님, 우리 너무 열심히 일했나 봐요. 활동력이 부족할 수 있으니 살펴주세요.
작은 꿀팁들 몇 개 가지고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만족스러우면 좋겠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